식이섬유가 들어간 과일 주스는 피해주세요. 편의점에서는 따옴이라는 과일 주스 있죠. 그런 과일 주스에서 건더기 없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당류 말고 지방이 들어있는 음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초코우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당류는 높은데 지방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사실 탄수화물도 사십칠 그램이면 공복 운동으로.
공복 운동 중에 소비하는 에너지보다 음료수로 섭취하는 양이 많아서는 안 돼요. 내가 공복 운동으로 이백 칼로리를 태웠는데 근손실이 일어날까 봐 삼백 칼로리를 먹는 일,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오늘은 공복 운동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영상 컨텐츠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예, 그 이유는 제가 이전에 공복 운동과 관련된 영상을 다뤘었는데 그걸 보시고 많은 분들이 제 인스타그램에서 하는 공복 운동 함께하기 챌린지에 참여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예, 또 공복 운동 효과를 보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한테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그거를 하나하나 답변 드리기가 어려워서 모아서 영상 컨텐츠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공복 운동을 할 때 유산소의 종류와 시간에 대해서 여쭤보신 분들이 많으셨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달리기는 유산소 운동일까요? 정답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유산소 운동이라고 하면 걷기나 달리기 같은 특정 운동 형태가 아니라 정확하게 말하자면 운동 강도를 뜻해요. 말 그대로 산소를 활용해서 충분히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만약에 달리기를 할 때 여러분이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다면 그건 유산소 운동에 가까워요. 만약 달리기를 하는데 턱끝까지 숨이 차오도록 힘들다면 그건 무산소성 운동에 더 가깝습니다. 유산소성 운동의 경우에는요, 주 에너지원으로 지방을 사용하게 되고, 무산소성 운동의 경우에는 주 에너지원으로 탄수화물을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체지방을 연소하고 싶다면 달리기를 무작정 빠르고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히 숨을 쉬면서 운동할 수 있는 정도의 강도로 진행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은비님 속도 몇으로 달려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참 대답하기가 난감한 문제예요. 왜냐하면 저한테 속도 팔은 숨이 가빠울 정도로 힘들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마라톤 선수한테 속도 팔은 너무나도 쉬운 강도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개개인이 자신에게 적합한 운동 강도를 찾아서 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개인의 운동 능력과 유산소 대사 능력에 따라서 형태가 다양해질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공복 유산소를 하실 때에는 유산소에 적합한 운동 강도로 최소 삼십 분 이상, 최대 두 시간 이내로 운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운동의 종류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런닝머신, 뭐 인클라인으로 경사를 올려서 하는 방법도 있고요. 마이 마운틴, 그리고 뭐 천국의 계단, stepper, 계단 오르기, 수영, 어떤 것이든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강도로 운동을 한다면 유산소성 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저한테 타바타를 아침에 공복에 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됩니다. 어떤 종류라도 무관해요. 그러면은 저는 숨이 적절하게 쉬어지는 운동 강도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전에 유산소 영상 컨텐츠에서도 계속 다뤘었는데 바로 심박수 측정법이에요. 최대 심박수를 먼저 구하셔야 되는데요. 이백이십에서 여러분 나이를 빼시면 최대 심박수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제가 스무 살이라고 치면 이백이십 빼기 이십, 제 최대 심박수는 이백인 거죠. 그럼 여기에서 유산소성 운동, 체지방이 잘 타는 운동 강도는 몇 퍼센트 정도냐? 육십 퍼센트 정도의 강도로 탈 때 체지방이 잘 타는, 체지방의 연소 확률이 높은, 체지방의 연소율이 높은 운동 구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백 곱하기 육십 했을 때 백이십 정도의 심박수가 나올 때 저는 체지방이 잘 타는 구간, 체지방의 연소율이 높은 구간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저는 워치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손쉽게 측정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목, 목 옆에다가 손을 대고 느껴보시면 심박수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일 분 동안 측정하시는 방법도 있겠지만 십 초 동안 측정하셔서 곱하기 육을 하시면 손쉽게 운동 중에도 심박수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많은 워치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던 공복 유산소 운동을 오랜 시간 지속하실 경우에 영양 섭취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과당을 활용한 방법. 운동하기 전에 과일 주스를 마시는 거예요. 물론 운동 시간이 길어지면 운동 중간에 과당을 섭취하실 수도 있습니다. 액체 형태의 과당은 인슐린이 거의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공복 운동에 활용하기가 참 좋아요. 또한 액상이라서 빨리 흡수되기 때문에 혈당을 금세 충족시켜 줄 수 있습니다. 금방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때 식이섬유가 들어간 과일 주스를 먹게 되면 운동을 할 때 속이 더부낀다던가 소화 흡수를 유도하는 호르몬이 분비될 수 있으므로 식이섬유가 들어간 과일 주스는 피해주세요. 그럼 구체적으로 뭘 먹으란 말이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편의점에 가봤는데요. 제가 살펴본 결과 편의점에서는 따옴이라는 과일 주스 있죠. 그런 과일 주스에서 건더기 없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과 맛도 있고 오렌지 맛도 있던데, 이렇게 공복 운동을 하실 때 과당을 섭취하는 것은 글리코겐이 고갈되었을 때 있을 수 있는 근손실 위험을 방지해줘요. 하지만 과당의 경우에 다량을 섭취하시게 되면 렙틴 호르몬이 잘 분비되지 않아서 식욕이 잘 감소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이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스포츠 음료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여러분들의 공복 운동 시간이 한 시간 이상을 넘어가게 되면 지금 저희 챌린지 하시는 분들은 한 시간 반씩 하고 계시거든요. 운동 시작 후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이내에 스포츠 음료나 단당류가 포함된 음료를 드셔주세요. 단, 단당류 말고 지방이 들어있는 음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당류만 있는 주스 같은 음료수는 괜찮지만 당류에다가 포화지방이 들어있는 형태의 뭐 초코우유라던가 뭐 달달한 카페라떼라던가 이런 음료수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초코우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당류는 높은데 지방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사실 탄수화물도 사십칠 그램이면 공복 운동으로 너무 많은 양이에요. 카페라떼는 지금 포화지방이 포함되어 있죠. 지방은 소화 흡수가 느려서 공복에는 안 드시고 운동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 이유는 지방이 들어있는 음료수는 소화 흡수가 느리기 때문에 운동 중에 섭취하는 것이 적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떤 스포츠 음료를 먹으면 좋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포카리 스웨트 혹은 파워에이드 같은 음료수가 여기에 해당되겠죠. 또 이외에도 편의점에서 여러분들이 그 음료수 뒤에 영양 성분을 보시면 탄수화물의 함량, 그리고 당류의 함량, 식이섬유의 함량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탄수화물 대비 당류의 함량이 높고 그러니까 단당류로 이루어져 있는 음료수를 드셔야 해요. 그게 바로 소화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식이섬유는 낮은 제품을 드시면 돼요. 예를 들면 시럽이 들어간 아메리카노라던가 아이스티 같은 제품이 좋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무리 공복운동 중이라고 하더라도 지나치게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것을 드시는 것은 비추천이에요. 삼십 그램 이상이 되는 음료수를 먹는 건 여러분들이 운동했을 때 쓰는 에너지보다 섭취량이 많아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추천드리는 거예요. 뭐 이 외에는 꿀물이라던가 매실이라던가 당류가 포함된 여러분들 입에 넣었을 때 탁 단맛이 퍼지는 그런 음료수 있죠. 그런 음료수지만 지방이 느껴지지 않고 건더기가 씹히지 않는다면 괜찮습니다. 공복 유산소를 하실 때 음료수를 섭취할 때 꼭 염두에 두셔야 하는 것은 섭취량이에요. 제가 지난번 영상 콘텐츠에서 이 섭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많은 분이 헷갈려 하셨거든요. 결국 다이어트가 여러분이 목적이라면 공복 운동 중에 소비하는 에너지보다 음료수로 섭취하는 양이 많아서는 안 돼요. 내가 공복 운동으로 이백 칼로리를 태웠는데 근손실이 일어날까 봐 삼백 칼로리를 먹는 일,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또 만약에 운동 중에 너무 과량의 음료를 한꺼번에 먹게 되면 혈당이 한꺼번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내 몸의 이화 호르몬이 저장된 에너지를 끌어다 쓰는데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적당히 그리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간격으로 나눠서 먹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즉, 똑같이 오백 밀리리터의 음료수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한꺼번에 먹는 것보다 운동 중간중간에 나눠서 드시는 것이 인슐린을 한꺼번에 분비되는 것을 막아주고 혈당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공복 운동을 해나가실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 섭취 시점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공복 운동을 삼십 분 이내로 하신다면 별도의 영양 섭취가 일단 필요 없습니다.
단 전제는 전날에 충분한 탄수화물의 양을 섭취했을 경우에요. 하지만 여러분이 한 시간 이상 공복 운동을 진행하실 때에는 운동한 지 사십오 분이 지난 시점부터 스포츠 음료나 단당류가 포함된 음료를 나눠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리해보자면 공복 운동은 몸에 있는 지방을 빠르게 줄여주지만 지나친 운동 강도로 운동했을 경우에는 큰 손실의 위험이 있을 수가 있고 간에 부담을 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랜 기간 지속하는 것을 추천드리진 않아요. 여러분이 한 시간 이상 공복 운동을 진행하실 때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단당류가 포함된 음료수, 스포츠 음료 등을 활용해 주시고, 음료를 활용할 때에는 내가 소비한 에너지보다 많이 먹지 않도록, 그리고 한꺼번에 많은 양을 섭취해서 인슐린 분비가 과다해지지 않도록 조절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저와 함께 공복운동 챌린지에 참여해 보세요. 제 인스타로 놀러 오시면 다양한 분들의 공복운동 모습을 스토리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또 제가 이분들의 이 주간 공복운동 후기를 모아서 다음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할 테니까 만약에 아직 나는 공복운동을 도전하기에 선뜻 효과를 모르겠어서 걱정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후기를 보시고 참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